누구나 매일 새로운 싹을 틔우는 것처럼 우리를 위해 도시도 매일 변화해야 합니다. 양천구가 생각하는 진정한 도시란 언제나 새로움, 평생 배움, 누구나 도움, 매일이 즐거움, 일상은 여유로움, 안전으로 자유로움. 양천구민 모두를 위해 새롭게 움트는 것. 도시답다는 건 양천답다는 것. 양천구는 생각의 새로움으로 가능성을 만듭니다. 도심 속에서도 언제나 자연과 가깝게, 쾌적한 생활로 주거 환경을 개선할 수 있게, 양천구 곳곳 구민 모두를 위한 새로운 공간들이 혜택으로 돌아갈 수 있게, 매일 새로운 변화와 풍요로운 삶을 고민하여 행복을 위한 가능성들을 더 많이 만들어갑니다. 모든 성장에는 배움이 필요하고 좋은 성장에는 기회가 필요합니다. 학교 밖에서도 미래 교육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그리고 미래를 선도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평생 학습도시 양천은 지금도 누구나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이 걱정을 나눌 수 있는 도시이자 사랑과 관심으로 가득한 우리 도시는 아이들의 안전한 성장을 위해 진심을 다합니다. 어르신들의 소중한 여가 시간을 담는 소통의 공간. 우리가 꿈꾸는 모든 변화는 도움과 배움을 기반으로 하기에 양천구에는 늘 사람의 온기로 따뜻합니다. 즐거움이 넘치는 축제의 도시. 함께하는 행복에 웃음 짓고 열정과 에너지로 활기찬 우리 도시는 다양한 문화 행사와 즐길거리로 매일이 풍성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이 함께하는 화합의 시간과 건강하고 특별한 경험들이 모여 항상 웃을 수 있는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여유로움으로 가득 채우는 일상의 순간들. 모든 주민들의 편리하고 쾌적한 오늘을 위해 언제 어디서나 편리한 교통환경 조성과 다양한 대책 사업들을 통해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실질적인 지원이 잘 이루어가는 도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자연과 기술이 어우러진 공간, 새로운 여가 및 문화 활동을 즐기는 기회. 언제나 당신의 오늘을 행복과 여유로움으로 가득 채울 수 있도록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쩌면 자유로움이란 안전한 사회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닐까요?
양천구는 안전을 위한 변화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4시간 최신 기술로 모든 이의 안전한 생활에 집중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자 노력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의 이름을 행복이라고 부를 수 있게, 양천구의 내일은 기대라고 부를 수 있게. 내가 살고 있는 도시 양천은 지금도 우리 모두를 위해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새로움, 배움, 도움, 즐거움, 여유로움, 자유로움. 이 모든 것이 내일 또 변화로 움트는 양천다움.